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암을 예방해주지만 번거롭다는 이유로 쉽게 놓치고 마는 그것. 모두가 알면서도 외면하는 존재. 자외선 차단제. 22 당창 대학생 박정민 씨. 친한 언니와 화장품 매장에서 들은 직원의 걱정 어린 말이 그녀에겐 매우 큰 상처였습니다.
보자마자 콕 집어서 목주름, 뭐 눈가 주름, 피부까지 다 걸고 넘어지는데 나이도 어린 게 왜 벌써부터 그렇게 주름이 있냐고, 선크림이라도 좀 바르라고. 아니 나도 알지, 아는데 나만 관리 안 해요? 좀 억울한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고 아무래도 마음이 좀 상했죠. 너무 귀찮은데 어떻게 안 귀찮아요? 언제 그걸 손등에 짜가지고 찍어 바르고 백탁 생겼나 안 생겼나 보고. 근데 이제 이게 있으니까. 솔직히 정민이가 피부 관리를 정말 안 하긴 했거든요. 속상하다니까 편을 들긴 했는데 많이 좀 답답했죠. 선크림이라도 바르면 좋겠는데 또 귀찮은 마음도 이해는 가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관리하기 쉬울까?
22살 여대생이 듣기엔 너무나 속상했던 직원의 말. 하지만 자외선 차단제야말로 그 어떤 제품보다 확실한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것은 입증된 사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정민 씨가 최근에 이 귀차니즘을 극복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어떻게 수년간 이어진 귀차니즘을 뚫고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었을까요? 그템이 알고 싶다 첫 회의 주제는 바로 선스틱입니다. 여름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자외선 차단제죠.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왜 그 중에서도 선스틱에 주목을 했을까요? 왜? 그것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1. 사용이 간편하다. 선크림의 사용, 왜 귀찮았을까요? 덜고 찍어 바르고 손으로 구석구석 잘 펴발라야 했습니다. 이에 비해 선스틱은 뚜껑을 열고 쓱쓱 발라주기만 하면 되죠. 2. 강한 부착력과 유지력. 오일로만 되어 있어 부착력이 아주 높고 투명한 유기자차로 된 제품이 대부분이라 백탁도 없죠. 또 이런 제형의 특성 덕분에 강력한 워터프루프 기능까지 갖추게 된 거죠. 3. 콤팩트한 사이즈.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야 하는 자외선 차단제. 항상 가지고 다녀야 가능한데 작고 편리한 형태로 되어 있어 휴대가 무척 간편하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대세로 떠오른 선스틱, 리뷰를 하면 빠질 수 없는 르뷰어들이 선택한 선스틱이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사용감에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 되게 촉촉하게 흡수가 돼요. 그래서 위에 화장하기에도 되게 괜찮았고요.
저 출근할 때나 뭐 운동할 때도 자외선 차단제 자주 바르거든요. 뚜껑도 열어야 되고 펴바르고 귀찮잖아요. 근데 이거는 손 안 대고 터치하면 되고 굴곡진 부분도 있어서 바르기도 쉬워서 좋았어요. 근데 너무 투명해서 꼼꼼하게 발렸는지 확인해야겠더라고요.
일단 유해 성분이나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없었고 유기자차 제품은 한 30분 전에 발라야지 효과가 있는데 저는 좀 힘들고 이 제품은 무기자차라서 사용 즉시 차단이 되니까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또 백탁 현상도 없었고 발릴 때도 매끈하게 발라지고 그래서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이거 운동할 때 진짜 좋아요. 제가 취미가 달리기인데 오래 뛰고 하니까 선크림이 필수거든요. 땀 흘리면 눈 시리고 아프고 그래요. 근데 이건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다른 선스틱은 발림성도 이게 좋으면은 유분기가 많고 보송하면 너무 뻑뻑하고 타기 심했는데 근데 이거는 발림성도 좋은데 마무리감도 뽀송해서 계속 덧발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 메이크업을 아주 가끔 하는데 약간 모공 프라이머 역할도 하는 것 같고 평소보다 피부가 매끈해 보여서 너무 좋았어요.
저 원래 선스틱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뻑뻑하고 그래서 그냥 로션 타입으로 계속 발랐어요. 근데 이 제품은 발림성도 너무 좋고 산뜻해서 가볍게 발리더라고요. 아마 고체 형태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로션보다 위생적인 것 같기도 하고 쉽게 쓸 수도 있고 내가 여태 왜 안 썼나.
여름에 피부 진정용으로 알로에 soothing제 진짜 많이 발랐거든요. 저는 알로에베라 잎즙이 42% 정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발라보면은 쿨링감이 진짜 제대로 느껴져요. 번들거리는 거 없이 촉촉하게 발려가지고 저처럼 열 많은 사람들한테 진짜 너무 좋고 뚜껑 보면은 굴곡이 좀 다른 제품들하고 좀 달라요. 열리는데 보면은 특허를 받아서 수분이 안 날아가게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 끝까지 촉촉하게 쓸 수 있는 이거 사람들이 잘 모르는 제품이긴 한데 저는 이거 진짜 강추해요.
이렇게 편리함을 무기로 한 선스틱들은 더 다양한 기능과 형태로 출시되고 있어 우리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지켜주는 필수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선스틱에 대한 의문이 있다면 구독과 알람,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추첨을 통하여 선스틱을 선물합니다. 르뷰, 그템이 알고 싶다에서는 선스틱 또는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더 잘 알고 계시거나 소개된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의 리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자님, 저 이거 하나만 가져가면 안 돼요? 제가 너무 좋은 한 개. 에?